Mama telling us everything. I've got secrets to keep. If I ever know everything, then I'll finally sleep.
이거는 진짜 너 나 사진 찍는데 왜 그래? 내 사진 따위는 기대도 안 한다 이거야?
이기주의. 팔 좀 올려봐.
자꾸 나와.
아이씨. 팔 올리면 안 나와?
응.
너 팔 나와. <laughs>
그럴 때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.
어, 여긴가?
또 지나쳤네?
여긴데?
이쪽 골목이야. 아니야. 여기 아니야.
여기. 몰라. 앞만 봐서 몰라.
인간 이쪽
온면 하나랑 네.
온면 하나.
전
카월빈. 네.
나는 이렇게 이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.
셀프 세팅.
엘에이치. 엘에이치. 엘에이치가 니은 에이치잖아. 왜
감사합니다. 켜졌나?
거기다 뭘
맞네.
남의 땅이 네 지분이 딱딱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공동이기 때문에 이게 내 땅이다. 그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. 막 저 때때로 감자 진짜 뭐 하는 거야 이 장모가. 그 문구를 갖다가 만들지 모르는데 나보고 그러는 거야.
오늘은 흰색이 아니다. 오늘은 노란.
아, 그래?
주면서.
저기 있어요.
이게 허주한 새끼들이 저거더라고. 나는 왜?
갓 나옴. 개 뜨거워. 아, 또 까졌다.
건강하지 않아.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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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
아, 벌써 힘들어.
나이트인데 일곱 시에 눈 뜸. 이사에 지친다. 먹어야겠지. 이삿날 아침입니다. 커피와 빵을 먹을 거예요. 대충 자고 일어났어. 지금 시간 여덟 시 십일 분. 비가 겁나 오는데 겁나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마트 가다가 밥 차려봅니다. 모닝커피 먹고 힘내야지. 안 보여드림.
맛돌이. 비 많이 오네.
먹어 먹어.
고생하셨습니다. 맛있다. 냉면 했어?
된장국밥 빼고.
와규 소스에 달짝지근해가지고 이거야 와사비랑 같이 먹으래. 내일 근무야?
개인 개인팀 아니야?
야, 다음날 대인이 이상한 거야? 힘들겠다.
조금 있으면 인증임.
있다.
아.
난 함흥냉면 좋아하거든. 근데 맛있는데?
어디가 삼겹살이 나오지 않았나? 김포도간집이었나?
맞아. 우리 집 앞이야.
아.
껍데기 소스.
삼양라면? 삼양, 삼양라면? 모르겠어.
진라면 같기도 하다.
아직 못 찍은 거 아니야?
왜 못 찍으려고 하고.
뭔가
옆에 이렇게 되는 거.
잠깐만 이따 구워야 돼. 잠깐만.
누르는 게 없네. 아, 힘들어. 수평인 상태로 어떡해.
코팅. <laughs>
아, 이게 문제야.
좋은 자리, 어, 삼 층도 있나? 아니네. 어, 삼 층도 있네. 어디 앉아서 할까? 이거 크림치즈 이것도 맛있어.
찍어야지.
아. <laughs>
찍긴 찍게. 저게 뭐?
크림치즈 있나? 어, 찰떡인가?
찰떡 같은 느낌.
정성스럽게 자르는 수동이.
잘 잘라져, 이거는.
나 앙버터 맨날 빵 식칼로 자르잖아. <laughs>
이 오늘은 잘 자르지.
응.
잘 잘리는 빵이야.
앙버터로 이제 판명 나는 거야.
근데 앙버터는 <laughs> 앙버터 잘 잘라.
<laughs> 음. 일단 한번 찢었고요. <laughs>
아, 근데 아직도 남았어? 또 샀어?
또 샀지.
주식이야?
채윤이가 도대체 난 닭가슴살 왜 이렇게 많아? 다 들어갈 수 있어? 다 들어왔어. 빵을 좀 잡아볼까?
또 너무 누르면은 얘가 다 튀어나와가지고 신기하네.
아, 몰라, 나 집에서 손으로 잡고 맨날 이렇게 잘랐는데. 안 되겠다. 이게 좀 더 잘 잘리지 않아? 아닌가?
빨리 입은 근데 이게 낫겠다.
아, 일단 빵부터 먹고 <laughs> 시작해볼까?
그러지.
모카 크림이 없는데?
응? 그러네?
아, 이게 위에가 약간 모카 느낌이. 어, 이게 모카 크림인가 봐.
근데 왜?
<laughs>
왜? 건포도 같은데?
아, 그래? <laughs> 아, 건포도네.
괜찮은가요? 이게 너 뛰어. 그래도 근데 또 그건 안 믿으려고 하는 거야.
거기 옥수수 좀 열어놔요? 이러던데. <laughs> 벽돌곱창 여기 맨날 사람 많아.
집 어딨어? 여기서 보여?
안 보이지? 여기로 더 들어가야 돼.
아, 여기가 원래 좀 뭐야?
어, 야장이야. <laughs> 한 병 구매 시 아홉 시 이후 입장에 하남인데?
요즘 먹으려면 맥주 개 배부른데.
간만에 소주쇼. 이러고 내일 꿀잠. 커피 먹고 소주 먹고. <laughs>
대박이다.
첫 잔은 영화생.
첫 잔 올라옴.
아니, 잔이, 잔이 무슨 얼음이 있는데?
짠. 아.
오빠도 아예
여기랑 문정곱창이랑 요 옆에 곱창집 또 있거든.
어디? 진짜?
곱창집 하나 더 있어.
공부한다 그래서 그냥 강의 안 하려고 그런 거야.
퉁퉁퉁 퉁퉁퉁. 퉁. <laughs> 일곱 개?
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운드. 아홉 개. 통 다, 아, 다?
아.
떡은 옆이 맛있어.
떡은 난 말뚝이 더 맛있어. 여기 떡 먹었어?
응. 지금 완전 먹방먹방 맛.
감사합니다. 볶음밥. 유튜브 많이 밀렸는데요. <laughs>
밖에도 앉아서 먹는 거. 여기
여기는 먹어도 여기 공룡.
짠. 짜잔.
뭘 먹을까?
짜잔. 백호? 해?
어, 반반인가? 얘랑 얘랑 달라? 아니네.
아니, 똑같은 거 같아.
어. 아, 뭐 토핑이 백도복숭아밖에 없네.
우리의 왕이 돼보자.
요거트만 세 덩어리. 밤토리를 보러 왔어요. 이밤톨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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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밤톨. 아, 당근. 음, 당근.
뭐 떨어졌어.
음, 이렇게 울다니. 밥 먹기. 맛있을? 어, 그래요.
아, 할머니 방 맨날 이게
봉다리밖에 안 보이는데. <laughs> 봉다리밖에 안
아니, 그 옆에 벤.
보여. 뭐야? 아까와 똑같지. <laughs> 공부하러 투썸. 복숭아 케이크.
그치. 이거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지? 근데 진짜 아니지?
없어. <laughs>
재난관리 여행. 운동 가야지.
모르니까 지도 본 거 아니세요.
내려가지고 말하기.
<laughs> 무더위.
개덥다.
룰루. 아, 선풍기.
저기 밤소리 머리에 헥헥거리고 있을 텐데. 구조해줘야 돼.
<laughs>
카페로 가가지고.
시원한 물 한 사발이.
열가가 가깝긴 한데. 그때 어땠어?
짜이짜이. 괜찮았어?
아니야. 성결 살롱이잖아.
아니네.
엄한 거지. <laughs> 여기서 이거 같은데?
어디야?
여기네.
아, 여기네. 사람이 많네.
어머.
사진 같은 거
뭐 먹지? <laughs> 눈도 같이 까뒤집어야 되는구나. 에비앙 맛봤으면. 커피가 다르네. 블랙 쉴드. 닭다리 스튜. 구운 아보카도?
응, 아보카도랑 에그 스크램블. 반띵씩 먹어.
스튜 맛있겠다고요. 넘치신다. 귀에 넘쳤어.
맛있어?
맛있어.
어디가 안 매워?
당근 맛 나.
맛있어? 당근 맛이라고?
어, 원래 안 나는데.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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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야. 아, 자. 아야야야. 아파 아파. 발톱 아파.
아, 반바지 입었네.
아!
갔다 갔다. 밤소리가 내쫓아줬어.
<laughs> 좋았어. 잘했어. 아주 칭찬해. <laughs> 밤톨이 출격해. 오늘도 밤톨백을 들고 가는 밤톨맘.
밤돌, 밤돌 십 킬로그램.
여름용이에요. <laughs>
어려운이야. 무거워.
개 뜨거워 밤톨아.
밤돌,
사진 찍게.
밤돌 이거. 밤돌?
아, 문 닫아야 되나? 아, 이게 열리고.
한 자리밖에 없네.
어떡하지? 아, 머리 좀 맞았어.
밤돌 그 밑에. 엎드려.
엄청 뛰었나?
초코핑. 아, 저
그게 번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.
너무 허접해. 그럼 저거 해. <laughs> 왜 물어보는 거야? 한강진 유튜브. 이동 이동. 순천역까지 도착요. 어, 어디 있을까요?
한남동 씨 비켜주세요, 한남동 씨.
비켜주세요. 아, 배고파.
한남동 씨.
가보자, 배고파. 먹어야지.
막걸리가 어떻게 저래?
많이 발효시켰나 보네.
자두. 자두 이런 거 맛있겠다.
많이 발효시킨 거면 리코타 치즈가 내려?
어.
바보 아니야?
상콤하게. 아, 그렇게 된 겨?
뭘 그렇게 된 거야?
그 육회, 육사시미.
사시미 막 이런 거 파는데.
어, 그것도 먹자.
그 말이야?
어.
어때? 핑크로 골라봤는데. 근데 공주 초콜릿도 샀어.
아주 좋아. 어머. 아, 어. 우와, 파란 색깔이 요즘 파란색이 예뻐.
어, 그치.
응.
그냥 연우미가 해준 거 아니야?
그냥 랜덤이야.
몰라, 그냥 랜덤.
폴라로이드 찍어드려요?
어,
우와. 서비스 대박이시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시원이 생일 축하합니다. 후!
고마워, 얘들아.
얘들아, 고마워. 고마워, 고마워.
맛있겠다.
열 살 전.
애기 때 사진 막 이런 거.
응.
음.
막 이러고 막.
<laughs>
낚시 카페?
그래, 낚시 카페가 그럼 이마 한 열 마리씩 하면 상품 주잖아.
가봤어?
어.
나 모자이크 해줘야 돼?
요새 모자이크 잘 안 하더라.
어. 너 안 먹어?
아니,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머리 진짜 정갈해?
아, 그니까.
레고 같아 진짜.
나
치즈 맛이 조금 나네. 근데 약간 심심한.
아, 치즈 같다. 술이 아니네 그냥.
응.
치즈
음료수 대박이다. 대박이다.
맛있지? 응. 감자는 밑에가?
음.
응. 이것도 미친놈이지. 음. 맞, 맞지, 맞잖아.
근데 너 생일날 또 새로운 거 사게.
응?
너 생일날 새로운 것도 알아볼게.
양꼬치집 꼬치집 가야 돼.
양꼬치 가면 안 돼? 아, 그래, 좋아. 그거 끓여 먹으면 맛있어?
아니, 이제 먹어보는데.
뭐 안 섞은 거 그냥
미역국 받으셨어요?
아니.
드실래요?
와, 미역국도 있어요?
좋아요.
우와.
좋아.
어디서 미역국 파는
예, 영등포 록갈비.
아, 살짝.
살짝. 살짝 말고.
살짝.
살짝.
우리
술을 살짝.
아, 요, 여기까지.
밑에까지
<laughs>
음. 나 한 번 먹어봤어. 사람들이 이러니까는 막 이게.
장갑 없나?
아, 왜 잔치국수라도 뭐라도 나오고 먹으면 안 돼? 응? 아니, 계란 좀 나왔어. 여기다 모아.
빨리 찍어줘.
뜨거우니까.
쭈꾸미 등장. 첫 꼼장어.
대박. 꼼장어 왜 안 움직여? 꼼장어 기대된다.
오징어 맛이라고?
응.
오징어보다 훨씬 맛있지.
너도 안 먹었어? 응. 족발 맛이야?
어.
그래?
그건 족발맛?
응. 그냥 족발이야. 야미 야미. 이거 진짜 꼽다. 꼬리 맞아?
오, 나 진짜 먹음직스럽게 찍- 찍고 있는 것 같아. 어때?
오.
맞아.
좀 이따 먹으라 했어.
표정이 이거야.
아직 더 익어야 되는데.
더 익어야 돼?
음, 약간 아강발 느낌. <laughs> 제주도에서 먹은 아강발 족발 느낌. <laughs>
이러다 먹어.
퍼줘야지. <laughs>
오다.
맛있어, 맛있어.
오, 진짜 맛있다, 이거.
하나 더 시켜라.
이게 뭐였어?
잔치국수.
오, 잘 시켰네. 잘했어.
아직 하나도 못 올렸지.
맞아.
<laughs>
그만 보자, 이제 나를.
옛날에 수정이가 그랬거든. 이제 그만 만나, 선생님. <laughs> 응.
내가 그랬어?
이젠 내가 그만 만나. <laughs>
그래서 복수한 거구나? 찍기 줘봐. 쭈꾸미도 있어.
쭈꾸미 나중에.
쭈꾸미 올리지 말래.
아, 그랬어?
말 들어.
아니, 떡만 올리지.
<laughs>
바다
어떡해. 맛있다. 맛있어, 진짜 맛있어.
음, 진짜 오징어 맛 나네.
음, 진짜 오징어 맛. 진짜 꼬독꼬독하니 맛있지.
언제 나오냐?
그 셔틀 안 나와?
언제 나오냐 금지.
우리 청춘을 즐기러 갈까?
우리 몰랐지.
잠깐 오 분 걷, 오 분 걷고 우리는 택시 탈 줄 알아.
왜 저래?
안 창피하게 해줄 수 있어?
룸에서 먹지.
원래 학생 때는 룸이 저기였어, 알지?
게임킹? <laughs> 계획자다.
나 에이디에이치디라 가지고.
치킨. 운동 가야 되는데.